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레방아나 또 연자방아가 우리나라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세계 거의 그 모든 문화권에서 또 비슷한 것들이 그 불리워지는 그 이름들만 조금씩 그 다르고 형태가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그런 용도의 그 물건들은 또 지구촌 그 구석구석에 다 있습니다. 물건뿐만 아니죠. 그 재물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도 또 비슷한 관점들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금전이 더 잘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또 어떤 행동들이 복을 나가게 하는 그런 행동인지 그런 관습도 서로 또 비슷하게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동서양 그 풍수에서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본다면 밤에 그 휘파람을 분다든지 또는 그 문지방에 서 있게 되면 재물이 새는 신호가 될 수 있어서 또 경계를 하는 그런 문화들이 공히 존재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물의 시간인 밤 9시에서 새벽 1시 이 4시간 사이에 그 돈의 지출이 금전운을 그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될 수 있으면 이 4시간 사이에 그 지출을 우리가 그 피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. 돈이라는 게 그 불처럼 들어오기도 하지만은 또 물처럼 또 새기도 하는 게 바로 돈의 그 에너지의 특징입니다. 갑자기 그 손에 일확천금을 한 사람이나 또 고액 그 복권 당첨자나 또 어느 날 그 큰 유산을 상속받게 된 그런 사람들이 아주 그 짧은 시간에 그 재산을 탕진을 하고 또 무일푼이 되는 일이 또 많이 또 사례로 나타나고 있죠. 이런 경우가 그 드문 일이 아닌데요. 그들이 그 짧은 시간 재산을 그 탕진하는데 가장 큰 기여 아닌 기여를 하는 게 바로 물의 시간에 그 흥청망청을 들 수 있습니다. 물의 시간이 그 공교롭게 또 그 술 한잔하기 딱 좋은 그런 시간대여서 이 시간에 그 술이라든지 유흥 이런 것들이 그 유혹에 가장 또 많이 노출이 되기도 합니다. 물 시간에 그 돈의 지출은 지금 예를 든 이런 돈방석에 어느 날 그 앉은 사람들만 해당이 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. 우리 모두에게 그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 해당이 되는데요. 가급적 그래서 그 인터넷 쇼핑으로 무언가를 그 결제할 일이라도 그 생기게 될 때 우리가 그 물의 시간을 좀 피해 볼 일입니다. 풍수에서 권장을 하는 그 물의 시간에 하면 또 가장 좋은 일은 두 가지였죠. 하나는 그 하루를 그 마무리하는 그 목욕이 그렇게 좋고요. 또 한 가지 방법은 그 정성스러운 그 기도 발원이 이 물의 시간에 하면 또 아주 좋은 그런 일입니다. 몸을 정갈히 하는 그 목욕과 또 소원을 정성껏 발원해보는 그 기도 같은 게 좋은 시간이 바로 물의 시간인데요. 이런 그 정성 들이는 일과는 좀 상반된 그런 소비 지출의 그 행위는 결국 운세 흐름에서도 우리가 그 무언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지출할 일이 있을 때 이 물의 시간인 해시와 자시를 그 피해서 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해드리는데요. 그렇게만 하더라도 금전운이 새는 걸 막을 수가 있고요. 또 그렇게 되면 자연히 재물은 또 크게 잘 쌓이게 됩니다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물의 시간에 우리가 좀 피해야 될 그 소비 지출의 그런 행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금전이 새지 않고 풍요롭게 차곡차곡 쌓여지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